부자가 되고 싶은 여러분, 오늘은 원자력 ETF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자력 에너지는 청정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특히 최근의 기후변화 이슈로 인해 중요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대표적인 원자력 ETF로는 URA 유라늄 ETF와 NLR, 북미 원자력 ETF가 있습니다. 이들 ETF는 원자력 산업의 성장을 반영합니다. 최근 전문가들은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원자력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각은 ETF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2023년 기준 원자력 ETF의 성과는 우상향 갭이 뚜렷하며 앞으로의 시장 전망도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투자 시 위험 요소도 고려해야 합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성 문제와 정책 변화가 주요 리스크입니다.